미국의 한 항공사 승무원 단체 채팅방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모든 것은 사진 한 장에서 시작되었는데요. 그 사진은 다름 아닌 한국의 김치찌개 한 그릇이었습니다. 전 세계를 오가며 일해온 한미녀 승무원. 그녀는 늘 호텔 음식만 선택해왔습니다. 예약이 필요한 고급 레스토랑, 칼로리가 계산된 식단, 보기만 해도 완벽한 접시들. 그렇게 먹는 것이 오랫동안 익숙해진 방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작은 식당, 뚝배기에 담긴 보글보글 김치찌개, 그리고 식사 뒤 아무렇지 않게 내어준 무료 믹스커피 한 잔. 비상 착륙으로 하루가 완전히 무너진 뒤 뉴욕에서 날아온 한 미녀 승무원은 그 조합 앞에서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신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처음엔 코를 막았고 다음엔 의심했고 그리고 어느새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되어버렸습니다. 도대체 이 김치찌개 한 그릇이 고급 음식만 고집하던 미녀 승무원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게 만든 걸까요? 과연 어떤 사연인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입니다. 미국 항공사에서 10년째 국제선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저는 남들보다 눈에 띄는 외모를 가졌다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그 말들은 자연스럽게 저를 특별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만들었고, 어느 순간부터 저는 선택받는 쪽의 삶에 익숙해졌어요. 제가 무엇을 좋아하느냐보다 다른 사람들 시선 속에서 살아가는 게 당연해졌고, 그 시선을 유지하는 것이 제 기준이 됐어요. 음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언제나 호텔 음식이나 예약이 필요한 고급 레스토랑만을 선택했어요. 미슐랭 가이드에 이름이 올라 있는 곳, 셰프의 이력이 분명한 곳, 메뉴의 칼로리까지 계산된 식단들. 그런 선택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증명하는 방식이었죠. 작은 로컬 식당이나 이름 없는 음식은 굳이 선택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위생도 품질도 경험도 고급 레스토랑이 훨씬 안전하고 확실하다고 믿었으니까요. 동료들은 저를 미식가라고 불렀습니다. 저 역시 그 말이 싫지 않았어요. 좋은 것을 알아보는 눈이 있다는 뜻처럼 들렸거든요. 일본행 비행은 제게 익숙한 노선이었습니다. 매달 두세 번씩 왕복하던 길이었고 그날도 평소와 다를 게 없을 거라 믿었죠. 도쿄에 도착하면 늘 그랬듯 긴자의 스시 레스토랑을 예약해뒀어요. 미슐랭 2스타. 망설일 이유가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공항에 도착해 브리핑을 받았어요. 날씨는 맑았고 비행 조건도 양호했습니다. 저는 자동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10년 동안 쌓인 흔들림 없는 루틴이었으니까요. 안전벨트를 확인하고 짐칸을 정리하고 승객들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었어요.
벨트 사인이 꺼지고 기내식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동료들과 갤리에서 일상적인 대화를 나눴어요. 다음 휴가 계획, 좋아하는 레스토랑, 최근 본 영화. 평범한 오후였죠. 하지만 착륙을 준비하던 시점, 기체가 미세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누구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난기류는 흔한 일이니까요. 저도 그냥 지나갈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흔들림이 계속됐어요. 그리고 기장 방송이 나왔습니다. 기내 분위기는 단숨에 바뀌었어요. 기체 이상이 발견됐다고 했습니다. 엔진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고 목적지를 변경해 가장 가까운 공항에 비상 착륙한다고요. 승무원인 저조차 심장이 빨라졌습니다. 10년 동안 이런 상황은 처음이었어요. 훈련받은 대로 행동했지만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승객들을 안심시켜야 했고 비상 절차를 확인해야 했죠. 그 순간 아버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가 작년에 암으로 돌아가신 후 아버지는 혼자 계셨어요. 요즘 입맛도 없으시고 기운도 없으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돌아가면 아버지를 좋은 레스토랑에 모시고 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 상황이 길어지면 모든 계획이 틀어질 텐데. 왜 하필 지금, 그리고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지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고 비행기 사고라도 나면 아버지는 혼자 남게 되는 건 아닌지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어요. 결국 선택된 곳은 한국, 인천국제공항이었습니다. 착륙 준비가 시작됐어요. 기장은 침착하게 관제탑과 교신했습니다. 저는 승객들을 안심시키면서도 손이 떨렸어요. 하지만 착륙은 놀라울 정도로 부드러웠습니다. 기장의 숙련된 조종 덕분이었죠. 바퀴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기내에서 안도의 한숨이 들렸어요. 활주로에는 이미 소방차와 구급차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공항 당국은 신속하게 대응했어요. 승객들이 안전하게 내릴 수 있도록 모든 준비가 완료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완벽한 비상 착륙이었습니다. 착륙 후 승객들은 안내에 따라 차분하게 기내를 빠져나갔어요. 긴급 상황이었지만 공항 내부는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고 직원들의 동선은 정돈돼 있었어요. 모든 게 이미 준비돼 있다는 느낌이었죠. 터미널로 들어서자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복잡하지 않다는 점이었습니다. 대형 공항인데도 사람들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나뉘어 있었고 어디로 가야 할지 굳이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공항은 놀라울 만큼 깨끗했고 곳곳을 안내 로봇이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모든 게 조용히 하지만 정확하게 첨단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얼굴 인식 게이트를 통과하는 승객들도 많았는데 멈추거나 헤매는 사람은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줄은 있었지만 빨리 줄어들었고 사람들 표정도 조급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잠시 멈춰섰어요. 자동화와 시스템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을 줄은 몰랐거든요. 화려함보다 안정감, 속도보다 질서가 먼저 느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비상 착륙이라는 긴장된 상황 속에서도 이상하게 마음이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어요. 배정받은 호텔로 이동을 했고 다음 날 저는 아침을 먹으러 조식당으로 내려갔습니다. 호텔 조식은 늘 비슷해요. 빵, 시리얼, 과일, 계란 요리. 어느 나라를 가든 크게 다르지 않았죠. 하지만 이곳은 달랐습니다. 식판 위에 놓인 음식들이 낯설었어요. 국, 밥, 반찬들. 미국이나 유럽 호텔에서는 본 적 없는 구성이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빵과 과일을 집었어요. 안전한 선택이었죠. 하지만 붉은색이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한켠의 접시에 담긴 김치였어요. 강한 향으로 저는 무심코 코를 막았습니다. 아침부터 이런 냄새라니. 솔직히 말해 그 순간 거부감이 먼저 올라왔어요. 발효 음식 특유의 냄새가 너무 강했거든요. 테이블로 돌아와 앉았습니다. 동료 엘리가 김치를 접시에 담아왔어요. 엘리는 주저없이 한 젓가락 들었고 표정이 묘했습니다. 맵다는 듯 눈을 찡그렸지만 계속 먹더라고요. 저는 물었습니다. 맛있냐고요. 엘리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상하게 자꾸 손이 간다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 입맛엔 맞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한국 음식은 제 스타일이 아니라고요. 너무 자극적이고 너무 강할 것 같았어요. 조식을 마치고 로비로 나왔습니다. 이틀이라는 시간이 생긴 건 예상 밖이었지만 사실 뭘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서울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었으니까요. 동료들은 각자 계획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누군가는 쇼핑을 가겠다고 했고 누군가는 호텔에서 쉬겠다고 했어요. 저도 처음엔 쇼핑을 생각했습니다. 명동이나 강남 같은 곳은 들어봤거든요. 하지만 혼자 가기엔 망설여졌어요. 길도 모르고 언어도 통하지 않았으니까요. 결국 저는 호텔 근처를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로비를 나서자 햇살이 따뜻했어요. 날씨는 좋았습니다.
호텔 앞거리는 조용했어요. 아침 시간이라 사람이 많지 않았고 차들도 질서정연하게 움직였습니다. 저는 천천히 걸었어요. 간판들이 전부 한글이었고 가끔 영어가 섞여 있었습니다. 카페, 편의점, 식당들이 보였어요. 익숙한 프랜차이즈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처음 보는 곳들이었습니다. 한 카페 앞을 지나는데 고소한 냄새가 났습니다. 커피 향이었어요. 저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들어갈까 망설이다가 그냥 지나쳤어요. 혼자 낯선 곳에 들어가는 게 부담스러웠으니까요. 한 시간쯤 걸었을까요? 별다른 계획 없이 걷다 보니 지루해졌습니다. 저는 호텔로 돌아왔어요. 방에 들어와 침대에 누웠습니다. 천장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틀을 이렇게 보낼 순 없다고요. 뭔가 해야 한다고요. 하지만 뭘 해야 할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때 동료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선배, 점심 같이 먹을래요? 유튜브에서 본 맛집이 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어제 조식당에서 본 김치가 떠올랐거든요. 한국 음식은 자극적일 것 같았어요. 하지만 혼자 방에 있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좋다고 답장을 보냈어요. 그리고 어차피 이틀뿐이니까 한 번쯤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12시 로비에서 엘리와 만났어요. 10년 동안 함께 일한 후배였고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죠. 엘리는 휴대폰을 보여줬습니다. 유튜브 영상이었어요. 한 외국인이 서울의 작은 식당에서 김치찌개를 먹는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면서 망설였어요. 아침에 본 그 붉은색이 떠올랐거든요. 엘리가 말했어요. 한 번만 가보자고요. 저는 내키지 않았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택시를 타고 15분쯤 이동했어요. 차는 골목 어귀에서 멈췄습니다. 좁은 골목길이었어요. 양쪽으로 작은 가게들이 늘어서 있었고 간판들은 전부 한글이었습니다. 작은 식당이 보였어요. 간판도 소박했고 입구도 좁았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하지만 엘리는 이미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안은 생각보다 깨끗했어요. 오래된 느낌이었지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주인분이 웃으며 맞아줬어요. 엘리가 휴대폰을 보여줬습니다. 김치찌개 사진이었죠. 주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두 손가락을 펼쳤어요. 저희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잠시 후 물이 나왔고 그 다음 반찬들이 나왔어요. 작은 접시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김치, 콩나물, 시금치, 무, 계란찜, 멸치볶음까지 6가지나 되는 반찬이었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이 모든 게 공짜라니요. 저는 물만 마시고 있었는데 엘리가 콩나물을 먹어보더니 너무 맛있다고 먹어보라고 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콩나물을 집어 먹었습니다. 아삭했고 간이 잘 배어 있었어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김치찌개가 나왔어요. 뚝배기였습니다. 빨간 국물이 펄펄 끓고 있었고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어요. 냄새가 강했습니다. 매운 냄새, 마늘 냄새, 발효된 냄새. 저는 숟가락을 들었지만 쉽게 뜨지 못했어요. 너무 뜨거웠고 너무 빨갰거든요. 엘리가 먼저 떴습니다. 국물을 한 숟가락 입에 넣더니 눈을 크게 떴어요. 맵다는 표정으로 엄지척을 했어요. 저도 용기를 내서 국물을 조심스럽게 입에 넣었습니다. 첫 느낌은 뜨거움이었어요. 그 다음은 매운맛이었습니다. 혀끝이 얼얼했어요. 하지만 삼키고 나니 이상했습니다. 자극적이었지만 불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입안이 깨끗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한 숟가락 더 떴어요. 이번엔 김치와 돼지고기도 함께 떴습니다. 씹으면서 느꼈어요. 복합적인 맛이었습니다. 신맛, 매운맛, 감칠맛이 함께 왔어요. 계속 숟가락을 멈출 수 없었어요. 처음엔 조심스러웠는데 점점 숟가락이 빨라졌어요. 흰밥에 김치찌개를 올려 먹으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매운맛이 밥과 섞이면서 부드러워졌고 뜨거운 국물이 몸속으로 들어가면서 따뜻해졌어요. 반찬들과 함께 먹으니 더 좋았습니다. 아삭한 콩나물, 부드러운 계란찜, 고소한 멸치볶음. 각각의 맛이 김치찌개와 어울렸어요. 엘리도 열심히 먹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눈을 마주치고 웃었어요. 예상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한 그릇을 모두 비웠어요. 처음엔 한두 숟가락만 맛볼 생각이었는데 어느새 다 먹어버린 거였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제가 한 그릇 더 시켰다는 겁니다. 손짓으로 주인분께 하나 더 달라고 했어요. 주인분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번째 뚝배기가 나왔고 밥 한 공기와 함께 저는 또 먹었어요. 이번엔 더 여유롭게 먹었습니다. 맛을 음미하면서요. 식사를 마치고 나니 몸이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개운했어요. 비행 후에 피로가 조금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식사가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숟가락을 뜨고 있었어요. 그때 주방 쪽을 보니 주인분이 뭔가를 하고 계셨어요. 작은 테이블에 종이컵을 놓고 작은 봉지를 뜯더니 안에 있는 분말을 컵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주전자로 뜨거운 물을 부었어요. 숟가락으로 저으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천천히 정성스럽게요. 고급 커피 머신도 아니고 특별한 도구도 아니었어요. 그냥 종이컵에 분말을 넣고 물을 붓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주인분의 손길은 조심스러웠어요.
골고루 녹이려고 꼼꼼히 저으셨습니다. 주인분이 우리 테이블로 오셨어요. 손에 작은 종이컵 두 개를 들고 계셨어요. 조심스럽게 테이블에 놓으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컵을 들여다봤습니다. 커피 향이었죠. 하지만 제가 아는 커피 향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더 달콤하고 더 부드러운 느낌이었어요. 엘리가 휴대폰으로 검색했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이미지 검색을 했어요. 믹스커피였어요. 한국의 인스턴트 커피라고 했습니다. 설탕과 크림이 이미 섞여 있는 거였죠. 저는 신기했어요. 미국에서는 이런 커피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게 공짜라는 거였습니다. 주인분이 직접 손으로 하나하나 타서 주시는 거였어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인스턴트 커피라니. 평소 제가 마시는 커피와는 거리가 멀었어요. 저는 스페셜티 커피를 선호했거든요. 산지, 로스팅 날짜, 추출 방법을 따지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와서 거절하기도 그랬어요. 저는 한 모금 마셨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럽고 편안한 맛이었어요. 그리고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김치찌개의 여운이 사라졌어요. 입안에 남아있던 매운맛이 부드럽게 정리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달콤한 맛이 입안을 깨끗하게 만들어줬어요. 저는 또 한 모금 마셨습니다. 이 순간에 딱 맞는 맛이었습니다. 김치찌개를 먹은 후에 마시는 이 커피. 조합이 이상했지만 완벽했어요. 자극적인 음식 뒤에 달콤한 커피. 뜨거운 국물 뒤에 부드러운 크림. 강한 맛 뒤에 편안한 마무리. 저는 컵을 비웠어요. 저와 엘리는 동시에 웃었어요. 이 모든 게 신기했거든요. 작은 골목 식당, 빨간 김치찌개, 주인분이 직접 타주신 믹스커피. 어느 하나 계획한 게 없었지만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저는 생각했어요. 이게 한국 음식의 매력인 건가 하는 생각이요. 자극적이지만 편안하고 강하지만 부드럽고 복잡하지만 단순한. 고급 레스토랑의 화려한 커피 머신도 아니고 바리스타의 정교한 손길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종이컵에 담긴 믹스커피였어요. 하지만 주인분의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한 잔 한 잔 직접 타서 주시는 그 마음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습니다. 시계를 보니 아침 7시였어요. 보통은 알람 없이 일어나기 힘든데 그날은 자연스럽게 눈이 떠졌습니다. 몸 상태가 달랐어요. 전날의 피로가 덜 남아 있었습니다. 머리가 맑았고 움직임이 가벼웠어요. 비행 후엔 보통 이틀은 무겁게 느껴지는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조식을 먹고 엘리와 만났습니다. 엘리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 몸이 가볍다고요. 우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김치찌개 덕분이냐고요. 농담처럼 시작했지만 어쩌면 진짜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시내로 나가기로 했습니다. 명동이라는 곳이었어요. 쇼핑거리로 유명하다고 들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이동했어요. 30분쯤 걸렸을까요? 거리는 활기찼습니다. 화장품 매장이 특히 많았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미국에서도 인기가 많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우리는 한 매장에 들어갔습니다. 직원분이 친절하게 맞아줬어요. 샘플을 주면서 테스트해보라고 하셨어요. 저는 손등에 발라봤습니다. 흡수도 빠르고 품질도 좋아 보였어요. 가격도 합리적이었습니다. 저는 몇 개를 골랐어요. 크림, 마스크팩, 선크림. 엘리도 이것저것 샀습니다. 쇼핑백이 무거워졌어요. 점심을 먹고 마트에 갔습니다. 큰 마트였어요. 저는 마트를 돌아다니며 구경했어요. 신기한 게 많았습니다. 한국 과자, 라면 종류가 다양했어요. 그리고 한 코너에서 멈췄습니다. 커피 코너였어요. 여러 종류의 커피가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익숙한 게 보였어요. 믹스커피였습니다. 어제 식당에서 마신 그 커피였죠. 작은 스틱 형태로 되어 있었어요. 한 박스에 100개가 들어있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집었어요. 하나, 그리고 하나 더. 두 박스를 카트에 담았습니다. 아버지에게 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았어요. 입맛 없으실 때 이 달콤한 커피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엘리가 옆에서 웃으며 물었어요. 그렇게 많이 사냐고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아버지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아버지 드리려고 한다고요. 뉴욕으로 돌아가서도 마시고 싶었습니다. 쇼핑백이 더 무거워졌어요. 화장품과 믹스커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좋은 걸 샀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어요. 이번 비상 착륙이 나쁘지 않았다고요. 오히려 좋은 경험이 됐다고요. 새로운 음식을 알게 됐고 좋은 제품도 샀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김치찌개와 믹스커피. 이상한 조합이었지만 제게는 완벽한 조합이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호텔방에서 믹스커피를 탔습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 저었어요. 달콤한 향이 올라왔습니다. 한 모금 마셨어요. 어제 그 맛이었습니다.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 내일 뉴욕으로 돌아가겠지만 이 맛은 함께 가져갈 수 있다고요. 아버지도 좋아하실 거라고요. 뉴욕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이었습니다. 이륙 고도가 안정되자 승무원들은 하나둘 자리에 앉았어요. 늘 그렇듯 피곤했지만 이상하게 그날은 말이 많아졌습니다. 누군가 휴대폰을 꺼냈어요. 이거 봤냐고 물었습니다. 화면에는 붉은 국물이 담긴 뚝배기 사진이 있었어요. 김치찌개였습니다. 진짜 미쳤다고 말했어요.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아직도 생각난다고 했습니다.
호텔 음식보다 훨씬 나았다고요. 사진은 금세 옆자리로, 그 옆자리로 넘어갔습니다. 각자 찍은 사진들이 이어졌어요. 김치찌개, 밥, 그리고 그 후식으로 작은 종이컵. 믹스커피였습니다. 이 조합이 말이 되냐고 누군가 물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딱이라고 다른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웃으면서도 아무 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여러 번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비행 내내 그 이야기가 반복됐어요. 누가 제일 맛있게 찍었는지, 다음 서울 스테이 때 또 갈 거냐는 이야기까지요. 뉴욕에 도착해 각자 흩어질 때도 그 사진들은 계속 오갔습니다. 메신저로, SNS로, 단체 채팅방으로요. 그날 밤 저는 집에 도착했어요. 아버지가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입맛이 없으신 것 같았어요. 저녁도 거의 안 드셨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마음이 찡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믹스커피를 타며 생각했습니다. 서울에서 먹었던 그 김치찌개요. 뜨겁고 얼얼한데도 자꾸 먹게 되는 그 맛. 몸이 따뜻해지고 기운이 나던 그 느낌. 아버지에게 저걸 끓여드리면 어떨까 생각했어요. 우선 유튜브로 사야 하는 재료들을 적어서 한인타운 마트로 갔어요. 김치, 고추장, 고춧가루, 돼지고기를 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레시피를 검색했어요. 가장 단순한 걸 골랐습니다. 돼지고기를 볶고 김치를 넣고 물을 붓고 끓였어요. 빨간 국물이 보글보글 올라왔습니다. 두부와 양파를 넣었어요. 냄새가 꽤 그럴듯했습니다. 저는 한 그릇 담아 아버지에게 드렸어요. 아버지가 고맙다며 한 숟가락 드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맛있다고는 하셨는데 뭔가 표정이 그냥 하시는 말 같으셨어요. 아버지를 위해 끓인 건데 제대로 못 만든 것 같아 속상했습니다. 저는 그 비밀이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몇 주 후, 운이 좋게도 저는 서울행 비행에 배정되었습니다. 그 김치찌개 식당에 다시 갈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설렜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해 호텔로 이동했습니다. 샤워를 하고 바로 나왔어요. 택시를 타고 그 김치찌개 식당으로 갔습니다. 주인분이 웃으며 맞아줬어요. 저는 메뉴판을 가리켰습니다. 주인분은 고개를 끄덕이고 주방으로 가셨어요. 잠시 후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펄펄 끓는 빨간 국물이었어요. 저는 바로 한 숟가락 떴습니다. 바로 그 맛이었어요. 제가 뉴욕에서 만들지 못했던 그 맛이요. 매운맛, 신맛, 감칠맛이 완벽하게 어우러졌어요. 저는 숟가락을 여전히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릇을 거의 비울 때쯤 주인분이 다가오셨어요. 저는 엄지척을 했습니다. 정말 맛있다고요. 그리고 용기를 냈어요. 휴대폰을 꺼내 번역 앱을 켰습니다.
어떻게 끓이세요? 주인분은 화면을 보시고 웃으셨어요. 그리고 천천히 말씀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핸드폰 앱으로 소통할 수 있었어요. 먼저 돼지고기를 기름 없이 볶는다고 하셨습니다. 고기에서 나오는 기름이 중요하다고요. 그 다음 김치를 넣어 충분히 볶는다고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서두른다고 하셨습니다. 김치는 천천히 오래 볶아야 한다고요. 고기 기름과 김치가 섞이면서 깊은 맛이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물을 붓는다고 하셨어요. 쌀뜨물이 있으면 더 좋다고요. 센 불로 한번 끓인 뒤 중불로 낮춘다고 했습니다. 20분에서 30분은 끓여야 한다고 하셨어요. 천천히 보글보글 끓이면서 김치가 부드러워지고 국물의 맛이 배어든다고요. 저는 놀랐습니다. 제가 본 레시피는 10분이면 된다고 했거든요. 주인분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김치도 중요하다고요. 너무 신 김치도 너무 덜 익은 김치도 안 좋다고요. 적당히 익은 김치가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간을 볼 때는 국간장이나 소금을 쓰고요. 새우젓을 조금 넣으면 감칠맛이 더해진다고 했습니다. 김치가 너무 시면 설탕을 아주 조금 넣는다고요. 두부는 마지막에 넣어야 부서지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저는 열심히 들었습니다. 주인분의 말씀이 계속 이어졌어요. 레시피가 아니라 경험이라고 하셨어요. 몸으로 기억하는 거라고요. 저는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게 달랐구나 싶었어요. 주인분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어요. 요리는 기술이 아니라 시간이라고요. 그 말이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주인분이 믹스커피를 가져오셨어요. 저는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 맛이었어요. 김치찌개의 여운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그 맛이요. 저는 주인분께 물었습니다. 이 커피도 비밀이 있냐고요. 주인분은 웃으셨어요. 이건 그냥 믹스커피라고요. 그 후로 저는 서울에 올 때마다 그 김치찌개 식당을 찾았습니다. 매번 같은 자리에 앉았어요. 김치찌개 하나 그리고 믹스커피 한 잔. 이제는 루틴이 됐습니다. 주인분도 저를 알아보셨어요. 제가 들어서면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말없이 주방으로 가셨고 곧 김치찌개가 나왔어요. 저는 그 시간이 좋았습니다. 비행 후에 피로가 풀렸어요. 뜨거운 국물을 마시면서 몸이 따뜻해졌습니다. 식사가 끝나면 이제 제가 스스로 믹스커피를 타서 먹었어요. 달콤한 첫 모금이 모든 걸 정리해줬습니다. 완벽한 마무리였어요. 이제 김치찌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됐고 믹스커피는 저의 피곤함을 달아나게 하는 커피가 되었어요. 비행할 때도 믹스커피는 이제 필수예요. 한국은 우연히 비상 착륙한 나라였지만 이제는 가장 비행하고 싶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인천행만큼 기다려지는 곳은 없어요. 비행 스케줄이 나올 때마다 확인합니다. 인천행이 있는지요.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동료들은 웃으며 말합니다. 에밀리는 김치찌개 중독이라고요. 저는 부정하지 않습니다. 맞는 말이니까요. 뉴욕 집에서도 가끔 만들어 먹습니다. 주인분께 배운 대로요. 시간을 들여서요. 맛이 좋아졌어요. 아버지도 이제 좋아하십니다. 입맛이 돌아오는 맛이라고 하셨어요. 식사 후엔 믹스커피를 함께 마셔요. 아버지도 이 조합을 좋아하십니다. 하지만 여전히 서울 맛과는 달라요. 아마 그 골목의 공기, 식당의 분위기, 주인분의 손맛일 겁니다. 오늘도 저는 비행을 마쳤습니다. 인천공항에 착륙했어요. 호텔로 이동해 짐을 풀고 샤워했습니다. 그리고 김치찌개 식당을 찾아갔어요. 작은 선물과 함께요. 주인분이 웃으며 맞아줬어요. 김치찌개를 기다리는 순간이 이제 가장 힐링이 되는 순간이 되었어요. 그리고 믹스커피로 마무리하는 그 시간이요. 그 완벽한 순간을요. 오늘의 감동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한 온기로 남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